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사는 나는 언제나처럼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마을은 고요했고 사람들은 서로를 잘 알았다. 하지만 이곳엔 오랜 세월 동안 내려오는 무서운 이야기가 있었다. 마을 외곽에 있는 오래된 숲, 그리고 그 안에 작은 폐가에 관한 이야기였다. 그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다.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곤 했다는 소문 때문이었다. 밤이 되면 환영이 나타나고 집안에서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린다는 등의 이야기였다. 나는 그런 이야기를 믿지 않는 편이었다. 그저 옛날 사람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무시무시한 전설일 뿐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느 날 동네 친구들과 숲 속에서 캠프파이어를 하게 된 나는 그 폐가를 직접 탐험해 보기로 마음먹었다. 우리 중 누구도 그 집에 간 적이 없었고 호기심은 젊은 피 속에 불타오르고 있었다. 친구들은 반쯤 농담으로 무서움을 달래며 나를 따라 나섰다. 해가 질 무렵 우리는 숲속 깊숙이 자리한 그 집에 도착했다. 집은 생각보다 더 낡고 으스스했다. 문은 반쯤 부서져 있었고 창문은 깨져 있었다. 집에 들어가기 전까지 친구들은 끊임없이 불안한 듯한 농담을 던졌다. 한 친구가 갑자기 소리쳤다. 야, 이거 진짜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우리 돌아가자. 다들 웃으며 그 말을 흘려보냈다. 결국 우리는 호기심에 이끌려 조심스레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우리는 각자 핸드폰에 플래시를 켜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분위기가 너무도 음산해서 별다른 소리도 나지 않는 방 안에서 우리는 그저 숨막히는 고요함을 느낄 수 있었다. 잠시 후 우리가 부엌으로 갔을 때였다. 부엌 끝에 있는 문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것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 문은 이상할 정도로 주의를 끌었다. 한 친구가 말했다. 저기 문 뒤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우리는 그 문을 열었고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타났다. 낡은 나무 계단은 삐걱거렸고 아래로 내려가자 희미한 불빛이 어른거렸다. 우리는 숨을 죽인 채 손전등을 비추며 아래로 내려갔다. 계단 끝에는 작은 방이 있었고 벽에는 낡은 액자들이 걸려 있었다. 액자 속 그림은 온통 회색빛 초상화였다. 그러나 이내 기분 나쁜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림 속 인물들이 하나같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갑자기 방 안쪽에 있던 친구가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얘들아, 무슨 소리 들려? 우리는 귀를 기울였고 그제서야 알아차렸다. 벽 뒤쪽 어디선가 흐느끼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한 우리는 서둘러 계단을 올라 밖으로 뛰쳐나갔다. 밖에서 숨을 가다듬으며 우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빠르게 그곳을 벗어나고 싶었다. 그 후로 우리는 그 집 근처조차 가지 않았다. 그날의 경험은 친구들 사이에서 금기시되었고 다시는 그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러나 종종 밤이 되면 그 집 쪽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바람에 실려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소름이 돋곤 했다. 그 오래된 폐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 아무도 살지 않는 그 집은 마치 살아있는 듯 방문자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 자리에 있다. 그리고 나는 아직도 가끔 꿈속에서 그 집을 헤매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산골 마을로 이사하게 되었다. 번잡한 도시 생활에 지쳐 조용한 곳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다. 마을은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소수의 주민들만이 간소하고 평화로운 삶을 즐기고 있었다. 이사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마을에서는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그 소리는 더욱 또렷해져 갔다. 소리는 마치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무엇인가 중얼거리는 듯했고 가끔은 비명이 섞인 듯한 괴기한 소음이 들리기도 했다. 궁금증과 두려움이 커지는 가운데 나는 용기를 내어 이웃 주민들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그러나 그들은 내 질문을 회피하려는 듯 온화한 미소만 지을 뿐이었다. 그때 한 할머니가 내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였다. 밤에는 절대 숲 근처에 가지 마세요. 그곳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할머니의 경고를 무시할 수 없었지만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다. 결국 어느 날 밤 나는 작은 손전등 하나를 들고 숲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숲은 낡은 나무들로 빼곡했고 짙은 안개가 휘감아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리에 이끌려 깊이 들어가게 되었고 마침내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도 두려워하는 장소에 도착했다. 거기엔 오래된 옛 저택이 하나 있었다. 방치된 지 오래된 것처럼 보였으며 그 주위로는 어떤 기묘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썩어가는 나무 냄새와 함께 싸늘한 바람이 나를 맞았다. 내부는 어두운 그림자들로 가득했다. 나는 손전등을 비춰가며 방을 하나씩 살폈다. 벽에는 기묘한 문양과 이해할 수 없는 문자들이 그려져 있었다. 마치 무언가를 봉인하려는 듯한 느낌이었다. 마지막 방에 들어서자 그곳에서는 작은 나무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상자 주변으로는 옅은 피 냄새가 났다. 호기심이 극으로 치달아 나는 상자를 열게 되었다. 즉시 소리가 멈추고 모든 것이 적막감에 휩싸였다. 순간 나는 나의 행위가 어떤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음을 직감했다. 곧이어 저택 내부에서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기괴한 형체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것은 살점이 떨어져 나간 형체 없는 그저 그림자에 불과했지만 그 자체로도 무시무시했다. 나는 혼비백산하여 밖으로 도망쳤지만 숲은 나를 쉽게 풀어주지 않았다.
나무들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내 길을 가로막았고 안개는 더욱 짙어지며 나를 집어삼키려 했다. 하지만 마침내 이끌리기도 하는 공포감을 이겨내고 나는 무사히 숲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 다시 마을로 돌아온 나는 그날의 경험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 단지 밤마다 귀를 막고 그 소리가 멈추기만을 기다릴 뿐이었다. 그리고 나는 마을 사람들도 그 소리를 들으며 그저 묵묵히 견디고 있음을, 오래전 이 마을에서 무언가 치명적인 사건이 일어났음을 알 수 있었다. 소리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고 마을 주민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바쁜 일상으로 복귀했다. 그 이후 나는 더 이상 깊은 숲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어쩌면 그날 밤 나는 말해선 안 될 비밀을 알아버린 것일지도 모른다. 이 모든 것이 꿈이었기를, 그리고 그 소리도 언젠가 사라지길 바라며 나는 오늘도 조용히 밤을 맞이할 뿐이다. 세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 이 아파트는 30년이 넘은 건물로 계단을 오를 때마다 낡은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난다. 특히 밤이 되면 그 소리는 더욱 크게 들려오곤 한다. 이곳에 이사 온 지 몇 개월이 지났을 무렵 나는 밤마다 이상한 소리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나 이웃 주민들의 생활 소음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소리는 점점 명확하게 한쪽 방향, 즉 내 방 서쪽 벽에서 들려왔고 마치 누군가 벽을 손톱으로 긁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 소리가 시작되면 온몸이 오싹해졌고 불쾌한 소름이 돋았다. 나는 소리의 정체를 파헤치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았다. 벽에 귀를 대고 들어보기도 하고 손전등을 켜고 벽을 살펴보기도 했지만 아무런 단서를 찾을 수 없었다. 어느 날 밤 평소와 같이 벽 긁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하지만 이번에는 평소와 달리 소리는 벽 전체를 울리며 더욱 거세졌고 나는 견딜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손전등을 들고 천천히 벽을 향해 걸어가던 중 문득 발밑에서 무언가 스치는 느낌이 들었다. 깜짝 놀라 손전등을 비추자 바닥에는 낡은 신문지 조각이 있었다. 신문지에는 사람의 이름과 함께 익숙한 주소가 적혀 있었다. 그 주소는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의 주소였다. 신기한 기분에 사로잡힌 나는 신문지를 들고 방으로 돌아갔고 이내 그 조각이 오래된 기사를 잘라낸 것임을 알게 되었다. 기사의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20년 전 이 아파트에서 한 여성이 사라졌으며 경찰은 그녀가 자신의 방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고 실종되었다고 적혀 있었다. 기사를 읽고 한참 동안 얼어붙어 있었다. 그 여성의 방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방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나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혹시 벽에서 들리는 소리가 그 실종된 여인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다. 결국 수수께끼를 풀어야겠다는 결심을 한 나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찾아갔다. 관리소 직원에게 당시 사건에 대해 물었지만 그는 별것 아니라는 듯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며칠 후 관리소 직원은 나를 불러 과거 아파트의 전 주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전 주인은 매우 친절한 분이었으나 혼자 생활하며 외부와의 접촉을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의 집에서는 종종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주인은 피아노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고 고백했다고 한다. 더욱 소름 끼치는 사실은 그의 집벽에서 누군가 긁은 듯한 손톱 자국이 발견되었다는 것이다. 이후 나는 이사를 결심했다. 아파트를 떠나기로 결정한 날 밤 벽에서 들리던 긁는 소리는 마지막으로 더 강하게 들려왔다. 서두르다 떨어뜨린 손전등이 희미하게 벽 쪽을 비췄을 때 나는 그곳에 분명히 손자국과 함께 무엇인가가 새겨진 것을 보았다. 그것은 다소 흐릿했지만 분명히 비명을 지르는 얼굴처럼 보였다. 지금은 안전한 다른 곳으로 이사했지만 그곳에서 겪었던 일들이 여전히 생생하게 떠오른다. 그곳의 벽 뒤에는 여전히 무언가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끔씩 소름이 돋는다. 그 아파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그 소리는 지금도 누군가를 괴롭히고 있을지 모른다. 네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외곽 지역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다. 그 지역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동네였지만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 바로 내 아파트 단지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그 소리가 오래된 수도관 때문이라고 했지만 나는 그 이유가 다르다는 것을 직감했다. 어느 날 밤 나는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려 했다. 그때였다. 창문 밖에서 희미한 속삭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소리는 점점 뚜렷해졌다. 그것은 분명 사람 목소리였다. 너무나도 조용하고 낮은 목소리였기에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음성은 반복적으로 같은 말을 중얼거리고 있었다. 불길한 기운이 나를 엄습했다. 나는 베개를 머리 위로 덮고 소리를 차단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여전히 들려왔다. 견딜 수 없게 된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창문으로 다가갔다. 그러나 창밖은 고요했고 사람은커녕 작은 생명체 하나 보이지 않았다. 다음 날 나는 이웃에게 어젯밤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나를 미친 사람처럼 바라볼 뿐이었다. 하지만 그중 한 사람이 나에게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사실 저도 들었어요. 지난주에 이사 온 이후로 매일 밤 그 소리를 들어요. 우리는 그날 밤 소리를 추적하기로 결심했다. 우리가 밤 12시 즈음 소리가 시작되자 그것을 따라 아파트 건물 밖으로 나갔다. 소리는 더욱 강해졌고 우리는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갔다. 그리고 마침내 도착한 곳은 단지 내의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놀이터였다. 그곳에 서 있자 속삭임 소리는 갑자기 멈췄다. 순간 뒤에서 찬바람이 불어왔고 나와 그 이웃은 몸을 돌렸다. 놀랍게도 우리는 놀이터 한쪽에 서 있는 한 소녀를 발견했다. 희미한 달빛 아래 그녀는 형체조차 불분명하게 보였다. 그러나 그녀는 분명히 우리를 보고 있었다. 왜 여기에 있니?
내가 용기를 내어 물었다. 소녀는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손짓으로 우리를 불렀다. 우리는 마치 홀린 사람처럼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런데 그녀가 손을 뻗어 날 붙잡으려는 순간 그 형체는 사라지고 말았다. 그리고 동시에 천둥 같은 비명 소리가 울려 퍼졌다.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파트로 다시 돌아갔다. 그날 밤 이후로 그 이웃도 나도 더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없었다. 하지만 그 소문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었다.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 올 때마다 그 속삭임은 어김없이 재개된다는 것이었다. 몇 년이 지나고 나는 그 아파트를 떠나게 되었다. 하지만 가끔씩 그날 밤의 경험이 떠오를 때마다 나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낀다. 떠난 후에도 그 아파트에서는 여전히 새로운 세입자들이 이상한 소리를 듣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